저희 아버님이 이십오 년 전쯤에 담도암으로 투병하실 때 대학병원에서는 불가능하다라고 했었는데 여러 다른 치유들을 통해서 호전이 되는 경험을 했었습니다. 그 이후로 한의학적 치료에 대하여 관심을 갖고 뭐 그 이후로 제가 다시 한의과대학을 들어가서 한의학 공부를 하게 됐고요. 그리고 이제 계속 연구를 하다가 이천십오 년 삼월호에 카이스트의 이상엽 교수님이라고 뭐 세계적인 학자로 인정받는 분이신데, 그분이 세계적 top class인 학술지인 네이처, 자매지인 네이처 바이올로지에 이런 논문을 쓰셨더라고요. 제가 중요한 부분이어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한약재 구성 화합물이 서양의학 허가 약물보다 인체 대사 산물들과 구조 유사도가 더 높기에 인체 내의 다양한 대사 반응들에 강한 약효를 보일 수 있다고 분석하고, 결과적으로 전통 한약 내의 약물들이 서양의학 허가 약물들보다 다중표적에 더 유리할 수 있습니다 라고 하는 내용이었어요. 그래서 아, 이게 한약도 이렇게 과학적 규명이 가능하구나. 그래서 어떻게 해서든지 많은 사람에게 음, 실제적 경험이 있다 하더라도 과학적 규명으로 공신력을 얻어야겠다 라고 생각하고 뭐 수백 편의 논문도 보고 또 한의학적 처방 원리도 공부하면서 세포 실험과 동물 실험을 통해서 뭐 에스씨아이 논문 한 여섯 편 정도 우리 암 관련한 논문을 등재했고요. 그리고 이번에는 특허청에 출원해서 이번에 특허 등록까지 됐었습니다. 그게 저한테 이제 중요한 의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예. 이게 또 이상엽 교수님 논문이 좀 나름 의미가 있는 게 뭐냐면, 어, 그 전까지는 이제 저희 뭐 한의학계 내부에서는 한약이 이제 우수하다는 논문이나 이제 그런 건 많이 나왔지만, 어, 이렇게 이제 국제적인 학술지에 어찌 보면은 외부인이, 외부인이 어, 어떤 과학적인 방법으로서 한약이 우수하다고 이렇게 어, 공신력 있게 어, 발표를 하셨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의미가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예, 예, 맞습니다. 저도 반가웠지만 많은 한의사들이 반가워한 뉴스였죠.
예.
그리고 이제 방금 말씀하셨듯이 한의사분들의 한약 처방이 우수한 점이 많다라고 하는 결과들을 보면서도 왜 그럴까 보면 암이 국소성 질환이 아니라 전체성 질환이기 때문에 다중표적에 유리하고 또 그 다중표적의 핵심은 결국은 암 줄기세포 아니겠습니까? 내성과 전이가 생기는 이제 이 부분에 강점이 있기 때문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뭐 암 줄기세포에 대하여 서호영 원장님 연구를 많이 하셨으니까 좀 그 부분에 대해 핵심 원리를 좀 설명해 주시면 어떨까요?
예. 음, 앞으로 이제 오늘 암 줄기세포 경로 뭐 대표적인 거 여섯 가지, 물론 이제 다른 것도 많고 복잡한데 이제 간단하게 알아보고요. 그 다음에 어, 저희 특허방 설명 한 두 가지 정도를 간단하게 설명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 우리가 이렇게 여섯 가지 경로 얘기하다 보면 아마 막 전문 용어가 나와서 어려울 수도 있고 어떤 분들은 뭐 잘 알아들을 수도 있겠지만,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섯 가지를 얘기하는 의미는 이제 수많은 정보가 있잖아요. 뭐에 암에 좋다, 무슨 약, 무슨 건기식, 무슨 식품. 그러면서 어떤 뭐 원리 메커니즘을 밝히는데 그게 때로는 여러 가지 중에 하나일 때도 있, 있거든요. 숲 전체의 큰 그림을 본 다음에 그 각각의 경로들을 이해하고 나서 그것을 취할 수도 있고 활용할 수도 있는데, 그렇게 정확히 알고 약을 쓰면 훨씬 효과도 좋고, 음, 전체 그림으로 본인이 하나가 안 되었을 때 그 다음에 방법에 대한 희망도 생기거든요. 그래서 좀 어려운 내용처럼 들릴지 모르지만 몇 번 들으시면 익숙해지고 그 다음에 여러 뉴스를 볼 때에도 딱 기준이 서실 거예요. 아마 그렇게 한번 음, 마음 자세를 갖고 들어보시면 좋겠습니다.
예. 첫 번째로 JAK-STAT 경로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JAK-STAT 경로는 원래 이제 돌연변이가 생기지 않거나 했을 때는 유전자 발현에 관련된 여러 가지 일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뭐 생, 유전자 발현을 해서 뭐 생장, 뭐 그 다음에 이제 면역 관련된 거, 그 다음에 혈액 관련된 거, 그 다음에 뭐 세포 사멸에 관련된 거 여러 가지가 있는데, 여기 이상 반응이 나타나면 주로 뭐 염증 반응이 나타나기도 하고, 그 다음에 면역에 이상이 생겨서 암 쪽으로 가는 줄기세포 경로가 활성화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특히 백혈병이나 뭐 혈액암 같은 경우에 JAK-STAT 경로가 활성화된 분들이 굉장히 비율이 높다고 합니다. 예.
좋습니다. 뭐 각각의 경로에 대하여 그냥 일반인이 조금 더 이해하기 편하게 저는 은유적인 표현을 좀 해볼까 합니다. 지금 은유적인 표현 내지는 핵심 어, 어, 키워드를요. 방금 유전자 발현에 영향을 미친다 이렇게 표현했잖아요. 조절하고.
음, 암의 대표적 특징이 유전자가 돌연변이 됐다 이런 표현을 하잖아요. 이제 완전한 돌연변이라기보다는 뭐 표현형이 돌연변이 됐다 이렇게 표현하는데, 요점의 핵심은 우리한테 일어나는 뭐 세포가 생장하고 증식하고 이런 모든 게 그냥 저절로 되는 것 같지만 아주 미세한 미세한 단계 단계에 유전자가 정보를 전달한 대로 한다는 거예요. 그 최초의 신호 명령 체계에 영향을 미친다. 그리고 암은 그렇게 최초의 명령 체계에 뭔가가 예, 스위치가 꺼져야 될 게 켜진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음, 이 경로의 큰 의미 한 줄기는 그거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예. 다음은 Hedgehog 경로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이게 Hedgehog 경로는 원래 이제 정상적으로 작동했을 때는 세포 분화에 필요한 그 정보를 배아세포에 전달하는 역할을 하는 통로거든요. 근데 이것도 만약에 이제 돌연변이가 생기거나 이상이 생기면 앞에와 마찬가지로 암줄기세포로 가는 경로가 활성화될 수 있는 거죠.
좋습니다. 방금 그 배아세포에 신호를 준다고 했지 않습니까? 배아라는 말이 그거죠. 우리가 수정란, 어, 본인의 엄마의 난자와 아빠의 정자가 합쳐서 하나의 세포, 수정란에서 둘, 넷, 여섯 이렇게 해서 뭐 삼십팔 조다 육십 조다 하는 세포를 우리가 분화해가지고 우리 몸이 구성되었는데, 처음에 그 알 상태, 그때 비슷한 때를 주로 배아라고 하죠. 근데 이렇게 숫자를 빨리 늘리는 암의 특성하고 연관이 되는 측면 하나하고, 배아일 때는 암치료에 되게 중요한 하나의 현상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면역을 회피한다는 거예요. 내가 여자라면 내 난자는 내 디엔에이니까 면역 반응이 안 일어나겠지만, 나하고 이질적인 정자세포가 같이 합쳐져서 하나의 세포가 만들어졌기 때문에 이건 전체적으로 보면 이질적인 세포니까 면역세포가 와서 그걸 죽이고 없앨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우리는 유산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면역을 하지 말아라고 면역 회피를 위한 물질을 뿜고요. 그래서 면역 관용이라고 전문적으로 얘기하는데 그 현상이 일어나요. 이 현상이 암세포에도 똑같이 일어나기 때문에 암이 치유가 어려운 거거든요. 그래서 이 경로는 방금 말한 면역 회피와 관련해서도 관심을 가질 만한 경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예. 다음은 Wnt 경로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이게 Wnt 경로는 정상적으로 작동했을 때는 세포 내 뭐 칼슘 대사 같은 걸 조절하고, 세포 성장 이런 거를 조절해서 증식 이런 걸 조절해서 뭐 근골격계나 어, 근골격계 같은 거나 주요 장기들의 성장을 하는데 이제 담당하는 주요 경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어, 돌연변이가 생기거나 이상이 생기면 암줄기세포로 가는 경로를 활성화시킬 수가 있는 거죠.
좋습니다.
뭐 이제 아까 암의 전형적 특징 몇 가지를 빗대서 얘기했는데 방금 세포 성장, 성장을 얘기했잖아요. 그러니까 암세포하고 건강한 세포의 대표적 차이는, 건강한 세포는 봄, 여름, 가을, 겨울처럼 봄, 여름에는 막 숫자를 늘렸다가 가을에는 오히려 낙엽 떨어뜨리고 뭔가 더 이상 키, 키우지 않으면서 안으로 이렇게 수렴하면서 이런 과정을 겪는 게 자연스러운 순리적 대사 경로이고 또 세포 주기인데, 이 친구는 계속 성장한다는 거예요. 계속. 그래서 세포 성장의 시스템의 자연스러운 순리가 뭔가 고장났다는 뜻인데, 그래서 이 경로를 다스리는 게 중요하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노치 경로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노치 경로는 뭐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세포, 성장, 사멸. 여기서 사멸은 어, 저희 이제 인체 내 세포가 어느 정도 이제 효용이 다해서 자기 일을 다하면 우리 몸에 해를 주지 않고 이제 자연스럽게 죽는 걸 apoptosis라고 하거든요. 어, 그런 걸 작용하는, 조절하는 어, 기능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인체의 이제 항상성을 조절하는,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런 항상성이 무너지고 세포 apoptosis가 일어나지 않게 된다면 암이 무한 증식하는 뭐 그런 경로로 가게 되는 거겠죠. 예.
좋습니다. 네, 아까하고 좀 약간 말이 중복, 중첩되는 부분도 있습니다만, 결국 암세포는 영원히 죽지 않는 세포라고 말을 해요. 이 말이 좀 황당하기도 하고, 영원히 죽지 않는다는 걸 우리가 굉장히 긍정적인 의미로 들리는데, 암세포에서는 세포 발달에서 어느 순간 죽어야 될 때 죽지 않는다, 멈춰야 될 때 멈추지 못한다 라고 하는 점. 그래서 이 경로는 원래 순리에 맞게 잘 다스리는 게 중요하다. 뭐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에는 피아이 쓰리 kinase와 어, 피텐 유전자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음, 피아이 쓰리 kinase와 피텐은 서로 연관이 많이 돼 있는데요. 피아이 쓰리 kinase는 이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우리 몸에 이제 세포가 뭐 활동하거나 뭐 여러 가지 일을 하는데 그런 효소들 신호가 필요하거든요. 어, 그런 뭐 신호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시-, 신호 효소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근데 요게 잘못됐을 때 그거를 막아주는 게, 억제하는 게 피텐 유전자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이제, 어, 피아이 쓰리 kinase가 잘못됐으면 이제 다음 그림 보시면, 음, 피아이 쓰리 kinase가 이제 잘못되면 이게 AKT라는 이제 암 줄기세포 경로로 이제 가게 되는데, 어, 여기 이제 피텐 유전자가 어, 그걸 억제하게 되는 거죠. 음. 근데 이제 피텐 유전자마저 <laughs> 이제 잘못된다면 그쪽으로 가는 게 AKT 쪽으로 가고 엠토르 쪽으로 가고 이제 계속 이제 암줄기세포 쪽으로 더 이제 되는 거죠.
음, 음.
예.
예, 예. 우리 내, 우리 세포 내 효소작용 또는 뭐 영양소를 공급하는 거, 이런 것과 연관이 된다 할 수도 있어요. 이게 AKT 경로가 그 다음에 엠토르라고 하는 경로를 자극한데, 엠토르라는 경로는 모든 포유류들이 세포를 증식해라 하는 것의 대표적인 그 센터에 있는 중요한 신호전달 경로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엠토르 경로는 에이케이티가 자극하고, 에이케이티는 방금 말한 피아이쓰리케이, 피아이쓰리케이, 아, 이게 자극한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숫자를 늘리려면 에너지가 필요하고 효소가 필요한데, 그 효소가 계속 무한정 공급되지 않도록 절제 있게 경로를 다스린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음, 다음은 엔에프 카파비 경로를 알아보겠습니다. 엔에프 카파비가 원래 정상적으로 작동할 때는 뭐 외부 자극이나 그런 거에 대해서 반응하는 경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외부 자극은 뭐 정신적인 스트레스일 수도 있고, 그게 뭐 자외선이나 그런 외부 그런 환경일 수도 있고, 음식이나 그런 걸 수도 있고, 그거에 대해서 다양하게 반응을 하는데 주로 이제 음, 염증 반응으로서 그게 나타나거든요. 근데 염증 반응이 정상적으로 일어나면 꼭 필요한 작용이잖아요. 필요할 때 어떤 걸 죽이고 그렇게 해야 되니까. 어, 근데 이제 이게 과발현이 되면 어, 자가 면역 질환이 생긴다든지, 뭐 염증이 너무 활성화된다든지, 그 다음에 암 줄기세포로 가는 경로를 활성화시킨다든지 하는 이상이 생기게 돼요.
좋습니다. 엔에프카파비 하는 여러 가지 역할이 많지만 대표적으로 염증 관련해 제일 유명한 어떤 경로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암과 관련하여서는 암이라는 유전자, 이질적인 변이, 변형돼 버린 유전자를 잘 없애거나 억제시키거나 해야 되는데, 그거 외에 암 주변에 미세 환경 또한 우리가 다뤄야 될 부분입니다. 그걸 종양 미세 환경이라고 하는데요. 그게 노폐물이 가득 차 있다, 산성화돼 있다, 또는 만성염증 상태다, 이렇게 표현해요. 근데 방금 말한 엔에프카파비가 이 염증 관련하여서 굉장히 중요한 작동을 하는 기능이 있거든요. 그래서 엔에프카파비를 잘 억제시키고 다스려서 염증 상태를 줄일 수만 있다면 이 염증으로 인해서 약을 써도 암세포에 못 가게 하고, 또 암세포는 이 염증의 부분을 음, 자기네 에너지원으로 쓰고 막 이러거든요. 에너지원도 차단하면서 약이 잘 들어갈 수 있게 하는 것, 염증 다스리는 게 중요하죠. 그런 측면으로 엔에프카파비를 다스린다, 이렇게 보시면 좋겠습니다.
예.
이제까지 이제 암 줄기세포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봤고,
근데 이게 좀 이해가 되셨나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한번 들어두시고, 아, 이 내용이 이러이러한 것 중에 지금 여섯 가지가 또 전부는 아닌데 그래도 중요하게 여섯 가지, 이걸 이렇게 다룬 이유 이거예요. 하나의 경로를 막아서 잠시 뭐가 줄어드는 것 같지만 그러면 옆에 있는 게 갑자기 활성화 안 되던 게 활성화 돼버려요. 그거를 보상효과라고 합니다. 보상효과라는 말이 좋은 측면에서는 반가운 얘기지만 암의 환자 입장에서는 안 반가운 얘기죠. 이게 이렇게 또 이걸 막으면 이게 또 이렇게 이렇게 다 좀 다스리면서 전체를 봐야 한다라는 측면에서 지금 말씀드립니다.
음, 예.
네.
예, 이런 암 줄기세포의 이제 뭐 치료의 어려움이라고 말하자면, 대부분의 항암제와 방사선 치료는 현재 활동하는 암세포에만 초점이 맞춰져 있어요. 그래서 암 줄기세포에 관한 거는 거의 없고, 없는 건 아닌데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암 줄기세포 자체 그거에 대한 연구가 아직은 상대적으로 이제 시작하는 단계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물론 많은 연구들이 지금 쏟아져 나오고 있긴 합니다. 그 다음에 대부분의 항암제 지금 양방에서 뭐 제약회사에서 주로 이제 연구하고 있는 것들이 줄기세포보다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줄기세포에 관한 거는 만들기가 힘들기 때문에, 그 다음에 수익성의 불, 수익성이 이제 불투명하기 때문에 어, 대부분 표적 항암제에 많이 치우쳐져 있는 경향이 있어요. 단일 표적에 대해서. 어, 그래서 이제 그런 한계가 늘 있다. 그래서 다중표적을 목표로 하는 천연물, 뭐 한약 이런 것들이 어, 경쟁력이 있고 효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특허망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드릴 건데 제가 조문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상기 복합 추출물은 암에 걸린 개체에서 혈청 내 티엔에프 알파 및 인터페론 감마를 증가시키는 효과를 갖는 것을 특징으로 하는 암 예방 또는 치료용 약학적 조성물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요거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설명을 해 주십시오.
좋습니다. 뭐 앞부분에 이미 막 새로 생소한 용어가 많이 나와서 이미 용량이 좀 찼을 수도 있지만 이제 뭐 거의 됐습니다. <laughs> 몇 가지만 더 보죠. 티엔에프 알파라는 말도 자주 등장하는, 이게 뭐 염증 관련해서도 많이 등장하고 또 종양을 사멸시키고 억제시키는 데도 많이 등장합니다. 영어로 뜻은 tumor, 종양이라는 뜻이고, N은 necrosis, 괴사한다는 뜻이고, F는 팩터, 인자라는 뜻이어서 종양괴사인자라고 통상 얘기합니다. 종양괴사인자 티엔에프 알파는 주로 우리 면역세포 중에 대표적인 대식세포에서 주로 발현되고 뭐 분비되고요. 그 외에도 뭐 엔케이세포, 호중구 뭐 이런 데서도, 또 비만세포 이런 데서도 나옵니다.
그리고 우리 몸의 상피세포, 섬유아세포, 심장근세포 이런 데서도 발현되는, 광범위하게 발현되는 아, 인자인데요. 이 티엔에프 알파가 항원하고, 항원이라 하면 음, 우리 몸에 들어온 어떤 우리하고 디엔에이가 다른 것들 또는 변형된 것들이죠. 그래서 항원하고 싸우죠. 근데 그 항원과 싸우면서 작용이 일어날 때에는 티엔에프 알파라고 하는 인자와 인터페론 감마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늘어난다 라는 게 우리의 메커니즘입니다. 근데 이제 이번에 우리가 이알엠 이일일 특허방, 활명 특허방을 투입했을 때 티엔에프 알파와 인터페론 감마가 굉장히 활성화되고 증가한다는 게 증명이 됐다는 말은 면역작용이 굉장히 활발해진다.
예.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어, 다음 조문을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상기 복합 추출물은 세포 내 백스 및 caspase seven 단백질의 발현을 증가시키는 것을 특징으로 하는 암 예방 또는 치료용 약학적 조성물이라고 이제 되어 있는데요. 음, 그러면 백스하고 caspase seven이 어떤 역할을 하느냐? 앞에 말씀드린 apoptosis라고 이제 설명드렸잖아요. 음. 그 세포 자멸사, 어, 그거를 촉진시키는, 조절하는 역할을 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음. 이제 백스 단백질과 caspase seven이, 물론 이제 caspase는 뭐 쓰리도 있고 식스도 있고 이제 다른 것도 있지만 아무튼 그런 작용을 하고, 근데 이제 또 백스 단백질이 또 하나 이제, 어, 좀 의미가 있는 거는 백스 단백질 자체가, 어, 항암 방사선 수술을 했을 때 그거의 활성도에 따라서, 어, 예후에 많이 영향을 끼친다고 논문들에 있어서 많이 나옵니다. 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모든 암종이나 모든 암 병기에 있어서 그런 건 아니지만 뭐 유방암, 진행형 유방암, 뭐 위암, 음, 자궁 내막암, 뭐 두경부암, 뭐 난소암 등등의 이제 암에서, 어, 뭐 수술이나 방사선 이후에, 어, 백스 발현율을 이제 체크해 봤을 때 높은 분들은, 어, 치료 효과가 좋고, 그다음에 낮은 분들은 치료 효과가 낮다고 각 논문에서 이제 많이 발표가 돼 있거든요.
난소암, 뭐.
그래서 이제 저희 이제 특허방을 보-, 보면 여기 이제 활성화시킨다고 되어 있잖아요. 증가시킨다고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어, 수술을 받으시거나 항암 전후로 해서 복용하시면, 어, 항암 효과나 치료 효과를 더욱더 높일 수 있다는 의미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어, 제가 특허방 설명드릴 때도 항암 중에도 같이 복용하셔도 더 좋다는 설명을 드린 게 요 이유 때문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예.
좋습니다. 이쪽 그 박스백스 단백질의 효과에 대하여는 이제 논문이 계속 속속들이 많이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예.
그 중에 그때 그 두경부암의 내용은 매우 정말 어, 인상적이었어요.
아, 예. 아, 예.
소개해 주신다면.
예.
뭐 두경부암 같은 경우에는 사 년 생존율을 비교해 봤을 때 백스 발현율이 이제 높으신 분들은 팔십삼 퍼센트의 생존율이, 생존율을 보였고, 어, 발현율이 낮으신 분들은 삼십팔 퍼센트의 어, 생존율을 보였습니다.
음.
그러니까 두 배가 넘는 거죠. 이게 어마어마한 효과가 있는 거라서, 어, 정말로, 어, 물론 이제 연구가 이제 아직도 계속 돼야 되겠지만 이 자체로 효과가 있다.
음.
그 다음에 이 특허방에서 요게 이제 백스 단백질을, 어, 증가시킨다는 건 그 자체로 어느, 어, 항암적인 의미가 있다고, 어, 생각될 수 있습니다.
좋습니다.
예.
그것에다가 또 항암방사선 수술 이런 치유, 치료를 할 때에 이게 있으면 그 항암방사선의 효과가 훨씬 높아진다.
예. 높아, 높아질 수도 있다. 그런 의미가 되죠.
잘 듣게 된다.
예.
어, 거의 두, 뭐, 일부는 두 배 이상. 근데 이게 이제 우리 한의사분들한테는 애로였지 않습니까? 뭐, 항암이나 이렇게 하고 수술한 이후에 한약 절대 쓰지 마라.
예.
위험하다. 오히려 해를 끼친다. 이렇게. 근데 이게 이제 그 서양의학 의사 선생님들이야 한의학의 공부는 안 했으니까 잘 모르는 분야의 변수가 들어오는 것을 좀 통제해서 막고 본인이 아는 범주에서의 관리를 하고 싶은 마음은 충분히 이해가 됩니다. 일리가 있죠. 그러나 모른다고 하면 맞는데 이게 틀렸다든가 그러면 큰일 난다든가 라고 하는 말은 이건 좀 과학적이지 않고요. 지나친 말이 되겠고, 또 그리고 이제 그 한약이라고 하는 범주가 그냥 일반인들이 막 시장에 가서 이렇게 사와가지고 그것도 한약이라고 생각하는 그 범주까지를 뭐 포함하는 경우가 많아서 이제 저희같이 암 치료에 전문적으로 계속 연구하고 임상하시는 한의사분들의 처방은 대부분 믿어도 좋을 것이고요. 특히 또 이렇게 에스씨아이 논문이나 또 특허까지 어, 안전성 그리고 효과성을 검증받은 거라면 오히려 항암 방사선 수술하고 나서 꼭 같이 보완하시는 것이 훨씬 이롭다는 말씀을 좀 강조드립니다.
예.
예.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희가 이제 처방을 할 때 특허방을 하나 가지고 모든 분들을 처방하는 게 아니고, 어, 어떤 기본 틀 하에서 개개인에 맞춰서 어떤 약은 필요하면 넣고 필요 없는 건 빼고 하기 때문에, 어, 개개별로 맞춤 처방이기 때문에 더 유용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예.
예, 예, 좋습니다. 그 부분은 뭐 저나 우리 서호영 원장님이 그동안에 많이 연구하고 임상한 결과를 가지고 잘 지금 진찰하고 치료하고 있습니다. 예. 뭐 오늘 우리 특허방 이알엠 이일일 활명 특허방 설명을 좀 해봤는데요. 도움이 꼭 좀 되었으면 좋겠다는 바람이 있습니다.
예.
어려운 내용 설명하시느라고 애쓰셨습니다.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예.
<laughs> 예, 음, 이상으로 오늘 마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